근데 어찌됐든 폭락이 나왔고, 그 폭락이 나왔는데 재밌는 사실은 어쨌든 이걸 일으킨 주체는 우리가 모두 트럼프라고 지칭하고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 범인, 저 사람 때문에 일어났어, 저 사람의 입방정 때문에 일어났어 라고. 네, 아주 아주 재밌는 사실은 미국에서는 지금 반응이 없습니다. 아, 저놈 입방정 때문에 이 시장이 폭락했네, 나 망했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과연 그날 비트코인 폭락 어디까지 갔을까요? 이상하죠? 같은 비트코인 선물 차트인데 까지밖에 안 빠졌습니다. 어떻게 미국인은 이렇게 하락을 피했을까요? 관점방에도 미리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다룰 주제 미국 해가지고 피 트럼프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주제인데, 지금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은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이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딱 찍고 all-time high 갱신을 살짝 해주고 사람들이 와 이제 진짜 찐불장 온다 하는 타이밍에 갑자기 조정이 딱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뭐 있을 만한 조정이다, 받아들일 수 있죠, 이 정도는. 그러고 나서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폭락이 딱 나왔죠. 신기하게도. 근데 차트적으로 보면 이 1시간봉 200선이 깨지면서 충분히 숏을 잡을 수 있는, 이 심지어 여기 retest까지, 저항 retest까지 된 딱 숏자리긴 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폭락이 나왔고, 그 폭락이 나왔는데 재밌는 사실은 어쨌든 이걸 일으킨 주체는 우리가 모두 트럼프라고 지칭하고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이 범인, 저 사람 때문에 일어났어, 저 사람의 입방정 때문에 일어났어 라고 폭락이 이렇게 났다라고 하잖아요. 네, 아주 아주 재밌는 사실은 미국에서는 지금 반응이 없습니다. 미국인은 반응이 없어. 아, 저놈 입방정 때문에 이 시장이 폭락했네, 나 망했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참 신기하죠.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트럼프 이야기만 나와도 발작을 하면서 저놈 때문에 내 코인 청산됐어 하는데, 이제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미국인들은요, 기관들은 막 바이낸스 뭐 이런 막 거래소에서 매매하지 않아요. 특히 미국 기관들이 매매하는 이 CME, 이걸 보면은 짜잔, 과연 그날 비트코인 폭락 어디까지 갔을까요? 이상하죠? 같은 비트코인 선물 차트인데 113K까지밖에 안 빠졌습니다. 일반적으로 113K다 그러면 그냥 여기 매물대까지 빠지고 여기 저항됐고 뚫으니까 밟으면서 올라갔던, 깨지니까 또 급락 나오고 저항 retest 됐던, 여기가 이제 매물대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있는 매물대까지의 조정, 그냥 정상적인 차트입니다. 사실상 폭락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신고가 찍고 실망 매물 터져가지고 하락 추세에 있다가 땅 깨졌다. 일반적인 사람 입장에서 받아들일 만한 하락이죠. 어떻게 미국인은 이렇게 하락을 피했을까요? 미국인이 하락을 피할 수 있던 이유. 양상시간 밑을 보시면요, 5시 봉 다음이 7시 봉입니다. 5시 봉 다음이 7시 봉이에요. 1시간이 비어있죠. 딱 그 악재가 터지는 시점에 미장을 막았습니다. 점검했어요. 악재가 터질 시간에 미국인들이 이용하는 이 장을 1시간 점검해버렸습니다. <laughs> 재밌죠? 그래서 미국인은 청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laughs> 연쇄 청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자국민들은 그냥 적당히 받아들일 정도의 하락인 거죠. 그냥 신고가 돌파하다가 그냥 실망 매물 터져가지고 조정이 나왔다. 113K 매물대에 딱 걸린 거죠. 제가 말했잖아요. 하락하고 깨지고 올라오면 거기 저항이 돼서 그냥 하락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숏을 막 체결을 시켜놨던 거죠. 자, 이제 미국 개미는 다 죽었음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또 재밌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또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그럼 미국이 이용하는 거래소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코인베이스가 있습니다. 이건 코인베이스 차트거든요. 보겠습니다. 어라라? 코인베이스 미국인들이 이용하는 거래소? 어? 박살이 났는데요. 코인베이스 똑같이 빠졌는데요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거는 국제입니다. 국제 선물. 그러니까 미국인이 아닌 사람도 코인베이스를 이용할 수 있죠. 미국인이 아닌 사람들은 보통 이 차트를 보게 돼요. 그럼 미국인들은 무슨 차트를 보냐? <laughs> 짜잔. 이 미국 선물이 따로 있습니다. 같은 코인베이스인데 미국 선물이 따로 있어요. 미국인들이 자주 애용하는. 어라라? 같은 거래소인데 하락이 없네. <laughs> 자국민 보호. 네, 미국 개미들도 그다지 털리지 않았습니다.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여길 통해서만 합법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럼 합법적으로 한 개미들은 다 살았다. 그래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이것만 보면 와, 진짜 트럼프 이제 우리 입장에선 나쁘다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제가 미국 시민이었잖아요. 간럼프입니다. <laughs> 이 정도면 그냥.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갑자기 저희 이 하락하는데 코인 시장 무너지는데 지금 대통령인 뭐 이재명 대통령이 업비트를 잠깐 점검시켜가지고 하락을 막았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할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재밌는 게 미국 코인베이스 선물은 매일 1시간이 아니고 이거 제가 알기로는 매주 1회예요. 매주 1회. 한번 볼까요? 일단 제가 찾아본 바로는 매주 1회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보면 5, 6, 7로 나오죠. 매주 1회입니다. 매주 1회. 그러니까 미국 선물은 매주 1회예요. 그리고 CME가 매일 1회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7번 점검하는 놈과 딱 한 번 점검하는 놈이 일치하는 시간에 폭락이 나왔다. 지금 제가 확인해 드렸습니다. 매일 하지 않아요. 네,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딱 미국인을 보호할 수 있는 딱 그 시점인 거죠. 확실하게. 미국 기관도 패닉 셀을 할 일이 없고. 네, 그래서 미국인들은 사실상 뭐 바이낸스를 써서 청산을 당했다? 그거 네가 불법 저질러서 그런 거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 미국은 법적으로 선물 거래가 아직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합법적인 루트는 약간 이런 곳을 써야 돼요. 이 합법적인 루트로 코인을 하고 있었다? 청산을 당할 일이 없었어. 청산 당했다고 막 밖에다가 막 외쳐도 오히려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욕먹을 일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재밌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제 짱펑자오의 사면 이야기입니다. 이 바이낸스, 바넨 하면 바로 떠오르는 사람 있죠. 짱펑. 이 사람을 이제 트럼프가 사면해주겠다, 약간 사면해주겠다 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속보 느낌으로다가 그 타임라인이 새벽 5시쯤 됩니다. 새벽 5시쯤 되는데 폭락이 새벽 6시에 나왔어. 이상하죠? 바넨 짱펑자오를 갑자기 트럼프가 사면해준다고 하자마자 폭락이 나왔어. 이거 모종의 거래가 있는 거 아니냐, 바넨과 트럼프의. 그럼 그 모종의 거래가 뭐였을까요? 일단 중국 관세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중국 관세를 때려버리면 중국의 뭔가 기업들이 타격을 받겠죠. 근데 중국 관세를 안 받고 중국인들의 개개인의 돈을 빼앗는다면요. 기업 하나 한두 개가 큰 타격 받을 거를 나눠서 개개인들이 짐을 짊어진다면요.
기업은 살리는 거죠. 관세 이제 아마 곧 협상 뭐 할 거잖아요. 이제 관세 협상에서 관세 안 받겠다로 갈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긴 겁니다. 개개인의 돈을 뜯었거든요. 어떻게 했냐? 너 사면해주는 대신에 매수 버튼을 막아라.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실제로 바이낸스 현물 매수 버튼이 작동을 안 했다고 합니다. 하락하는 도중에 떨어지는데 살 수가 없어. 계속 파는 사람만 있지 무서워서. 뭐야, 매수세가 들어올 자리에서 왜 매수세가 안 들어와? 그 차트를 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패닉 셀 할 수밖에 없어. 아까 미국인들 어땠어요? 여기서 매수세가 막 들어와서 막잖아. 매물대니까. 근데 바이낸스 쓰는 사람들은 여기서 매수세가 안 들어와. 이상하다? 여기서까지 버텼는데 어때? 여기까지 밀리니까 아, 중요 매물대 터졌다. 패닉 셀 나오는 거죠. 근데 매수 버튼이 안 됐어요. 그냥 이 자리에서 매수 버튼이 안 됐습니다. 그죠? 매수 버튼이 안 됐어. 이러니까 당연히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다. 참 신기하죠? <laughs> 짱펑자오를 트럼프가 사면해주겠다. 약간 사면의 가능성을 언급하고 그 타이밍에 정확히 폭락이 나오고 현물을 막 던지는 세력들이 나와서 폭락하고 그 와중에 또 숏을 크게 잡은 사람도 있고 그 와중에 바이낸스에서 매수 버튼이 안 되고 여러 가지가 참 신기하다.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국 관세를 이제 100% 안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관세로 받을 돈을 이렇게 강탈한 거죠, 그냥. 음모론이 참 좋다고요. 그러니까 토요 미스테리 극장 같은 느낌으로. <laughs> 그런데 또 그 와중에 또 재밌는 일이 있어요. 이때 숏포지션 잡은 사람이 누군지 밝혀졌습니다. 그럼 당연히 미국인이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뜬금없이 갑자기 여기서 자진해서 나온 게 중국인이에요. <laughs> 저 숏 여기서 잡았습니다라고 나온 사람이 중국인이야. <laughs> 어라라, 이상하죠? 왜 중국인일까? 심지어 개인이 아니라 예전 거래소 대표. <laughs> 되게 웃기죠? 심지어 이 사람은 계속 예전부터 짱펑자오가 사면 될 것이다 라는 토토 비슷한 거에 베팅을 하고 있었다. 그럼 웃기죠? 짱펑자오가 사면되는 거는 사실상 호재거든요? 이렇게 되는 차트를 기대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짱펑자오는 사면될 거다라고 하면서 풀숏을 잡았어요. <laughs> 진짜 이상하죠? 이제 점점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하락에 대한 이 정말 이 미스테리하죠. 그럼 그 사람은 사면도 맞추고 숏도 맞췄어. <laughs> 신기하죠? 자, 요겁니다. scam 거래소 CEO 출신. 근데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친 거고 우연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참 신기하게도 비트 다 팔고 이더리움을 샀대요. 최근에 이더리움 올라가기 직전에. 그리고 최근에 비트 떨어지기 전에 갑자기 또 비트를 숏치고 짱펑자오 사면할까? 근데 이 사람은 사면한다에 베팅을 계속 yes에다가 베팅을 하고 있었다. 이 사람은 몇 주 전부터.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뭐 제가 직접 찾아보기도 하고 저렇게 올려주는 사람들도 있고. 트럼프 리딩방 가입한다고요? <laughs> 어떻게 가입하는 건지만 알면 일단 제가 먼저 그 승률이 좋은지 먼저 한번 들어가 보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불단왕 유튜브 라이브는 매주 월화수 저녁 9시 30분 소통방 입장 설명란을 참고하세요.